내 전골에 뭐 넣었어? 파멸의 민초판.
오, 로브 해봐야지.
좋아.
아, 로브가 두 명.
안녕.
아우, 어우, 진짜.
아우. 아, 러브가 왜 둘이야?
맞다.
둘이서 서로 맡겨놔시면 되겠네요.
잘해.
응?
오.
하하라. 아, 로브 색상 바뀌었네. 한 명 파란색이네. 누가 하늘색임?
뭐가?
로브 한 명 하늘색으로 바뀜.
레런니 아니야? 그 아까 전에 서있던 위치상으로는 레런, 아, 너야?
어, 나다.
음.
응.
오.
근데 준에 깨졌는데 그냥.
몇 개.
예, 겹치면 이렇게 되는구나.
다 같이 겹쳐도 웃기겠다.
그러니까.
저 첫 바다로 정보원한테 다녀올래요.
그래, 저, 채, 저 채집으로
그래요.
그래요.
갈게요.
네.
저 숲 갈래요.
쭉 가세요.
아, 그럼 제가 유적 갈게요.
나, 음, 바다.
<clears throat> 바다.
바다로 떠나요.
떠나요.
맛있는 거.
아우, 재채기 나와.
고기 반찬.
정보는 박사지.
고기 반찬. 고기 반찬.
아하.
정보원 씨,
아, 음. 고민되네. 거짓말을 할까, 진실을 전할까, 공유를 하지 말까.
<laughs> 뭐든 재밌어.
의심하기.
<laughs> 의심하기.
음.
거짓말하는 것 같다.
뭘 해도 돼요? 샥.
저 궁금한 게 이게 오답인 재료가 하나라도 있으면 아예 빵점인 거예요?
정말의 네. 그 약간 안, 안 되는 거예요. 안 되는 거예요.
완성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
헐.
완벽한 완성이 아니라서?
나 뭐 넣을 수 있는 것도 없는데 밴, 밴 당해가지고 아무것도 못해. 넣을 수 있는 것도 없어.
다 된당했어?
어, 밴 당했는데 애초에 넣을 수 있는 게 없어.
나 <laughs> 맞네, 정보원이어서.
가파 누가 넣었어?
야, 이거 받아 나와라.
누구냐? 가파 나와라.
야.
아니, 근데 사실 가파 넣을까 좀 고민을 했었거든요. 이거 오버리가 정보 진실인지 거짓인지 궁금해서 할라 했는데 아까 그 얘기 듣고서 안 넣었어요.
어, 어.
누구냐?
음. 야, 이거 매너, 매너 아니면 승리인데?
나 꼬리.
나 정보원 가봐도 됨?
리얼.
어, 정보원 가본 다음에.
어, 가세요.
네.
아, 네.
아마 여러 명 올 거면 오세요. 여러 명 올 거면 와도 됨.
전 어디 갈 거야, 언니?
나 유적 가볼래.
나 채집 갈게요. 황무지감. <clears throat> 나
나도 정보원 가보고 싶다.
가.
매누랑 숲시 의심돼.
아,
가봐도 돼?
응.
가.
같이 가자.
매누 너 스파이지?
에?
맛있는 간식.
너 스파이지?
<laughs> 왜 제가 스파이죠?
어이, 정보를 내놔라.
어이, 어이.
정보원.
어,
어이, 어이.
너 스파이잖냐?
어이, 어이.
아, 이게 끝이지, 맞다.
음.
음, 두 명 이상 가면.
둘 다 똑같이 적을 말해가지고. <clears throat>
진실을 말했을 뿐인데.
어, 뭐라?
<laughs> 아, 개웃기네.
따따 정갈꼬리.
우와.
정말 저
정갈꼬리.
반짝, 반짝.
병아리.
방금 뒤에 어떤 엔피씨가 김매는 왕 오징어 촉수를 넣고 싶대.
<laughs> 그니까, 그니까.
이러는데.
없는데 어케 넣어.
저 유적 갈래요.
저 정보원 가볼래요.
저 채집 과연
네.
<laughs>
난 숲 갈래. 아, 숲. 숲 갈래.
떠나요. 황무지.
둘이서.
아니, 황무지에서 이게 나온다고?
뭐가 나왔길래?
헤헤.
나무 속성.
저게 구라일지 진짜일지는 아무도 모르죠?
어, <laughs>
<laughs> 저 언니 일부러라도 고단을 할 사람이야.
후후후후.
후후후후. 저 핑크로브.
혹시 모른다.
응, 핑크로브. <laughs> 나야, 섭씨, 우리 결혼하자. 섭씨, 농땡이 피우네.
전골에 민트 초코 넣은 거임?
넣어야지.
누가 밴을 안 해? 매누. 아닌가?
매너?
내런인가? 내런니.
근데
이런이야.
알았어.
저는 파란 색깔입니다.
<clears throat>
와, 누가 나 밴했어.
어이, 어이, 빨랑빨랑 넣어라.
빵빵빵빵 넣어라.
나 넣을 재료가 <clears throat> 몇 개 없어가지고 바로바로 넣을 수밖에 없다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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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트초코 투부시냐.
어?
어? 혹시 나랑 민초코 겹친 분 계셔요?
저 하, 하나 넣었는데요.
나 두 개.
아! 님!
겹쳤다.
맛있겠다.
겹쳤다.
어.
겹쳐버렸다. 난 채집하러 간다.
아, 에반댕? 나 유적 갈래.
<laughs> 응. 매너는?
나 어, 어디 어디 가지? 먼저 고르실래요?
어, 정보감.
오케이.
황무지감.
어, 어, 바다감.
<laughs>
남는 것 중에 안 가고 그냥 같이 가도 상관없어요.
맞아.
네.
의심스러울 뿐이지.
<laughs>
<laughs>
진짜일까 거짓일까.
어머, 뭘 보시는 거예요? <laughs>
이놈의.
뭘 보시는 거예요? 제 방어인 지느러미 뭐요?
<laughs>
뭐야.
<laughs>
왜, 왜 저러는 건데?
내가 넣은 거.
나 어차피 하나밖에 못 넣는데. <laughs> 냄비에 넣는다.
어, 나 오류 났나?
응?
어? 어?
<clears throat> 네?
나 채팅창, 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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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왜?
예.
네.
잠깐, 아까 정보 뭐였지? 나무 속성 두 개.
점수가 높게 나옵니다.
<laughs> 점수가 높게. 이게 뭐지?
<laughs>
점수게 높게 나옵니다. 뭐야, 저거?
점수가 높게 나옵니다. 점수가 낮게 나옵니다. <laughs>
어?
점수가 높게.
어?
어?
어? 어?
어래?
야, 민초초코 나와.
민초코 나와.
아니다, 저 두 개 넣었어요. 한 명 누구야?
민초초코 나와.
어, 하, 한 개는 전쟁. <laughs> 아, 나 민초 넣고 싶어서 넣었는데.
<laughs> 이 자식들, 이 자식들,
어, 저 유적, 유적감.
이 자식들.
아니, 제가 모험 다녀와서 두 개 넣어놨는데.
저 유적감.
아니, 나 민, 민초 두 개 넣었다. 나도 두 개 넣었네.
니가 두 개?
아, 너는 왜 지금 넣어요?
그 애들아, 우리 민, 민초는 하나만 넣는 걸로 할까?
제 수상해. 나 정보원.
아니, 아, 아까 민초, 뭐지?
그럼
넣었다길래 없는 줄 알고서 나도 넣었.
아니, 나한테 애초에 그거 거기서 얻은 게 아니에요. 유적 저 한 번밖에 안 갔어요, 방금.
아, 그래요? 아니, 저도 유적에서 얻은 게 아니고 바다에서 얻었는데.
아, 바다에서 그런 거 주워오지 말라고.
내 말이
아니, 바다에서 얻었다고.
아니, 애초에 손에서 두어서 왔어.
겁나 웃기네.
아니, 아니, 나 민트 초코 한 개면 괜찮겠지 하고 넣었는데 저 사람 두 개 넣었대잖아.
아, 지금 얘들아, 여기서 베년초코 넣, 다음에 넣을 사람 손?
없어요.
자, <laughs> 아,
없으면 제가 넣어요.
나 그 정보원 가도 되나요?
네. <laughs>
저 갔는데.
네, 다녀와요.
오세요.
아, 갔어요?
갔대요.
어. 근데 왜 항상 겹치지?
아니, 네가 따라온 거잖아요. 제가 먼저 선택했어요, 항상.
아까 누가 유적 간다 했나?
저요. <laughs> 오지 마세요.
아. 알겠어.
아니, 가도 돼.
오지 말라고. 나 재료 없다고.
가도 돼? 나, 나 유적 한 번도 못 갔어.
아, 오지 마. 나 재료 없어. 저리 가. 아이, 가. 저리 가. 저리 다른 데 가.
알겠어. 갈게. <laughs>
아니, 재료 없어서 여기 좀 갈라고 했더니.
왜도 수상해.
아니, 나도 유적 한 번 가고 싶어, 요번 판에.
야, 이게 뭐야.
<laughs> 맛있다.
아, 겁나 웃기네.
야, 야, 유적이 유적이 아니게 되었잖아.
<laughs> 에이, 맛있다.
아니, 나, 아니, 나 재료 진짜 영 개라서 여기, 아니, 재료 영 개라서 나 매도 죽여버려.
의심하기. 매도. 유적을 자주 간다.
확정.
아니, 딱 한 번 갔다고.
김매노.
유적.
의심하기.
확정 김매노. <laughs>
아니,
뭐 임마! 밴해버릴 거야! <laughs>
밴해.
그냥 무지성으로 일단 하기.
<laughs>
아니, 재료 넣을 수 있는 재료가 두 개밖에 없어요.
나 왜 밴해? 나 음식 넣고 싶다고.
<laughs>
<laughs> 이번 판 뭔가 스파이가 이, 이길 것 같다. <laughs>
좋겠다, 스파이는.
응?
아, 우리 삼 점.
왜 지금 다 내 빼고 하고 있는 거 아니야?
다 뒤졌다.
응?
어?
다 뒤졌다.
뒤져?
다 뒤졌다.
되지?
나 뒤졌다는데.
다 뒤져?
재료 다 뒤졌다. <laughs>
뒤져?
저 채집 황무지 갑니다.
아, 제대로 했다.
저 정보원 가도 돼요?
예.
네. 저 채집 황무지 가요.
나 채집, 나, 스- 어, 숲 갈래.
쑥 가.
그럼 저 유적 갈게요.
아, 가버려.
그러세요. 가. 민트 초코 갖고 오기만 해봐.
에.
아주 그냥 죽여버려.
에.
아, 민초초코 그 많이 넣지 마셈.
리얼, 리얼 키키.
두 개만 넣으셈.
왜 나는 유적에서 민초 잘 안 나오던데.
<gasps> 잠깐만요. 어, 어.
아, 이거를 알려줘야 하나?
아.
<laughs>
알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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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려줘.
아, 이걸 거짓으로 알려줘야 하나?
의심하기, 낭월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의심하기.
음, 잘 모르겠는데.
낭월.
<laughs> 음,
농땡이 피우는 것 같다.
<laughs>
거짓말을 해줘야 되나? 어?
아, 뭐야, 저걸로 돼 있어?
<laughs> 음, 안 되겠다.
매나 너 민초 갖고 왔니?
아니요, 민초가 아예 안 나왔어요.
엥? 거기 유적은 고르는 건데 뭔 소리야?
그러니까 민초가 아예 안 나오고
에? 안 나올 수도 있구나.
다 다른 것만 나왔는데?
엥?
그냥 기본 재료라고 해야 되나? 꼬리랑 발이랑 버섯 이렇게 나왔어요.
엥? 어잉?
오잉?
매누는 전골에 아무것도 안 넣었어.
뭔 소리야? 아까 넣었구만. <laughs> 아니, 미친 거 아니?
<laughs> 뭐지? <laughs>
넣었어.
저 구라야 저거.
난 한 명만 노린다.
아깝다. 왜 나한테 그래?
아니, 나 그만 터프하라고. 내가 맛있는 거 넣어주겠다고.
<laughs>
왜 나한테 그래?
뭐 넣지?
<laughs>
맛있는 거 옆에 맛있는 거.
맛있는 거 이거 맛있는 거.
맛있는 거. 맛있는 거, 맛있는 거. 아, 저기 저거.
뭐지?
아니.
민초 민초 누가 넣었냐? <gasps>
아니.
아이, 저 유적 갑니다.
너 민초 구하러
<laughs>
어이.
갔지, 이 자식아. 잠깐만.
<laughs>
아니야, 나 애초에 지금까지 뭐 민트를, 어?
나
나 정보 갈게.
맨 처음 빼고는 안 갔음. 저 계속 다른 데 가.
아, 민초 누가 누가 넣었는지 궁금하다. <laughs> 정 정보.
아, 정보 오지 마. 나 이거 자꾸 알아내야 된단 말이야. <laughs> 오지 마.
아, 아니 알겠어요. 저 다른 데 갈 거예요.
아, 진짜.
아니.
아, 받아갈 거다.
됐다, 우리.
아, 우리, 우리 이번 판 망했다. <laughs>
결과 화면에서 보자, 우리.
아, 아, 너무 웃겨. 아, 눈물 나.
아.
아니 마피아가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이기는 거 아니냐?
아,
마피아 가만히 있어도 이길 듯. 아, 민초 넣지 마라, 이번에. 민초 내가 넣는다. 넣지 말라, 넣지 말라 했다.
아.
무서워. <laughs>
아, 불사조 넣으면은 나는 좋은데 불사조를 못 넣게 됐네.
아, 갖고 있는 게 어, 어, 음.
고백하기. 신의 계시가 들렸어.
고백하기.
<laughs>
<laughs> 뭘
<laughs>
뭐야, 어스 민초 안 넣었네?
고백하시는 거예요?
나 아니라, 애초에 나 유적 갔을 때 그 저 사면 같이 가가지고 재료가 두 개밖에 안 나왔어요.
잠깐만, 그거 민, 민초를 넣을 만한 사람이, 잠깐만.
매너.
매누.
아니에요, 진짜 아니야, 아니야, 진짜 억울해, 개 억울해, 나.
냉얼씨 바다 가서 민초 주워 왔지?
그러니까 내가 보기엔 내 말씀이
아니, 근데 제가 한마디 할게요. <laughs> 제가
네.
뭔데요?
투표를 수비랑 겹쳐서 그런지 미초가 저한테 들어왔더라고요.
<laughs>
<laughs>
아니, <laughs> 언니 그걸 넣으면 어떡해.
근데, 근데.
<laughs>
아, 그냥 꼴 받는 사람 지목.
<laughs>
아니야. <laughs> 실화냐?
야, 민초 넣지 말라, 민초 넣지 말라.
너무 웃겨.
아, 쉽지 않다.
<laughs>
아, 한 개밖에 못 넣어?
아, 너무 웃겨.
응.
어?
가파 대왕.
사대왕 무한 동골?
에?
야, 이거 잠시만요.
잠깐만. 야, 야, 야,
야,
굿. <laughs>
야.
야,
나 정정당당함 떴다?
야, 정정당당합니다.
나도 정정당당함 떴는데? 완전 끄트머리에
나해?
야, 처음부터, 비록 처음부터 본다.
정정당당함이 있음.
내 것이 처,
<laughs>
아, 이거, 아니.
아니, 근데 이거 초밥이 좋길래 넣었는데 왜 저게 만들어지냐?
저게 이 세계, 이 세계 물, 물- 음식들은 실사거든요.
그 겨,
저 음식들은 세 개를 넣으면, 세 개 이상 넣으면 안 돼.
응.
아이, 미친.
아, 그래가지고?
어. <laughs> 언니 초밥 좋아한다고 초밥을 넣어.
아, 미친. 아이, 미친.
<laughs>
아, 난 냉얼씨인 줄.
난 수빈 줄.
응. 나는, 아니, 난 처음부터 계속 매너를 배려해왔어. 역시 매너가 맞았던 거야.
<laughs>
이제 다음부터 김수싹방 배란다.
아니, 뭐라고?
아, 개웃기네.
처음에.
아니, 낭월씨.
간파가 있으면 안 되는데 매너가 넣었고,
그치.
응.
처음부터 저질렀지.
물속성 하면 안 되는 거 하고, 이때 반짝 전골 한 번 나오고.
응.
저는 생각보다 한 게 없어요.
<laughs>
민초 오지게 넣은 분들. <laughs>
아니, 나는 말했어.
아니, 나는 그 말할 땐 안 넣었어.
민초 넣는다고.
말 없을 때 넣었지.
그리고 마지막에 불사조 축지까지, 불사조 날개 축지까지 넣었, 완벽.
아,
근데 너가 그거 안 넣었어도 우리 이미 망했어. <laughs> 이
망했어,
맞아.
새끼 음식.
이미.
이미 저기 두 개에다가 초밥 하나 넣어서.
아, 아, 아,
아, 나 존나 웃기네.
아, 그런 거구나. 초밥 넣으면 망하는 거구나.
어, 저기
아, 그래요?
네.
민초 두 개, 그거, 어, 이 세 개 그거라서.
아, 어, 그렇네. <laughs> 민초랑 초밥이었.
<laughs> 어차피 안
<laughs>
언니
됐었던 거야.
님들 우리 다 정정당당인 거 알음?
좋아하는 것이 초밥이라서 초밥이지 않나?
다 정정당당 풀이다?
그니까 다 정정당당이야.
아니, 솔- 솔직히 이거 이번에 민초초가 때문에.